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크로노스코인의 최신 시세와 기술적 분석을 도와드리고 현재 시장 흐름과 주요 지표들을 기반으로 크로노스코인의 단기 및 중장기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크로노스는 130원대 근처에서 거래 중에 있으며 최근 강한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이 단기적인 기술적 지표들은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지만 일부 과열 신호도 감지되고 있어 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분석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우선 이 이동평균선을 보시면요, 현재 가격이 단기 평선 위에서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으며 이는 강한 상승 흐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이 최근 가격이 단기 지지선인 121원을 강하게 돌파한 후에 추가 상승 중에 있는데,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인 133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. 그리고 이 RSI를 보시면 현재 과매수 구간 이 70에 거의 근접한 상태인데요. 이 RSI가 70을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 상승세가 나올 수 있겠으나 과열 신호로 인해 단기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stochastic RSI도 현재 과매수 상태에 진입한 상태로 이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이 stochastic RSI가 일정 부분 조정을 거치고 다시 반등하는 것이 긍정적 신호로 작용하겠고, 이 MACD가 현재 히스토그램이 상승 모멘텀이 지속이 되면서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과의 간격을 좁혀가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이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나 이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고요. 이제 단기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자, 일단 1차 목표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저항 부분인 133원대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자, 이 부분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138원까지 테스트가 가능하겠습니다. 그리고 2차 목표가는 138원, 최근 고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, 이 부분까지 뚫어낸다면 145원에서 150원대까지 좀 기대를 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 이제 중기 목표가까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150원에서 160원대 이 부분이 좀 강한 저항 구간이겠으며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에는 추세 전환 가능성이 커질 것 같습니다. 만약에 200원을 넘게 될 경우에 강세장이 지속될 경우 장기 목표가로 200원까지도 설정이 가능할 것 같고, 이 주요 지지 구간으로서는 121원, 이 최근 돌파한 지지선으로 상승 흐름을 유지하려면 이 구간을 꼭 지켜야 될 것 같고, 이 단기 이평선인 117원이 만약 단기 조정이 발생하게 된다면 이 구간에서 반등 여부를 꼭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110원에서 112원대 이 강한 매물대가 있는 지지선으로 만약 하락 시에는 해당 구간에서 반등 여부를 꼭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, 이 강세 유지 조건으로서는 크로노스 생태계 발전의 실질적인 유틸리티 증가가 필요할 것이며, 이 글로벌 시장에서 크로노스의 활용 확대, 그리고 특히 이 크립토닷컴 플랫폼의 성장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. 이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상승이 crypto 시장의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경우 이와 같은 강세가 좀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리스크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전반적인 시장 조정이 올 경우에 크로노스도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, 121원 이하로 하락 시에는 상승 추세가 좀 약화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래서 단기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133원 돌파 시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 이 135원에서 138원 구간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좀 고려해 보시는 건 고려하시길 바라겠고 만약 조정이 온다면 이 121원 및 117원 구간에서 재진입의 가능성 한번 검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50원 돌파 후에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경우에 160원에서 200원까지 장기 목표를 좀 설정 가능하겠고 이 상승 모멘텀이 지속될 경우에 주요 지지선을 활용한 눌림목 매매 전략을 좀 활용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는데 자, 결론은 이 크로노스는 현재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133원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며 이를 상향 돌파할 경우에 138원 및 150원까지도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겠고 자, 반대로 121원 이하로 하락할 경우에는 이 상승 모멘텀이 약화될 수 있으므로 이 점 꼭 유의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집에서 혼자 혼매하시거나 이 어려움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. 여기 차트 보시면 제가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습니다. 이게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 1분봉부터 30분봉, 1시간, 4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단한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, 외환, 채권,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자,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저도 사용하는 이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직계인 번호로 크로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